엘리게이를 접어보겠습니다. 준비물은 가위, 풀, 연필 지우개, 검은색, 빨간색 사인펜이 필요하고요. 연한 초록색이나 하늘색 색종이 3장, 조금의 빨간색, 분홍색, 흰색, 노란색 색종이가 필요합니다. 엘리게이의 얼굴을 접어보겠습니다. 색종이 한 장을 반을 접고 또다시 반을 접고요. 이쪽으로 다시 반을 접고 또다시 반을 접습니다. 그리고 여기 접혀져 있는 선을 따라 가위로 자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른 색종이를 사용해서 접어볼게요. 이렇게 반을 접습니다. 다시 반을 접고요. 이렇게 방석 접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한번 접었다가 폅니다. 자, 이쪽 끝부분은 뾰족하게 하고요. 꼭지점이 여기 중앙 선에 닿도록 이렇게 비스듬하게 접어주세요. 자, 반대 방향도 이쪽은 뾰족하게 하고요. 이쪽 꼭지점은 여기 중앙선에 닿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쪽 선이 여기 선에 닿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 방향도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접고요. 그리고 여기 꼭지점이 여기 접었는 여기 위쪽 꼭지점에 닿도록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리고 여기 끝부분은 살짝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접으면 엘리게이의 얼굴이 완성됩니다. 엘리게이의 얼굴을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접었는 부분이 이렇게 좀 뜨니까 뒷부분은 풀을 붙여서 고정시키겠습니다. 이렇게 고정을 시키고 우선 노란색 색종이를 사용해서 여기 윗부분을 먼저 꾸며주도록 할게요. 노란색 색종이 위에다가 접었는 얼굴을 올려놓고요. 여기 이렇게 대각선으로 되는 부분 말고 요 밑에 부분을 이렇게 본을 떠주세요.
자, 이렇게 본을 뜨고요. 그 다음 여기 지금 여기가 옆면인데 이 옆면에서 한 반 정도 되는 부위까지 노란색으로 덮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선은 이렇게 밑으로 조금 내리고요. 여기 밑에 부분은 이렇게 동그랗게 조금 동그랗게 이렇게 내려주세요. 이 부분은 이렇게 조금 각이 지게, 자, 이렇게 만들고요. 여기 밑에 부분이 조금 각이 져서, 자, 여기 각진 부분은 이렇게 살짝 타원형으로 그려서 타원형으로 그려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여기 부위를 가위로 자르겠습니다. 자르고 나서 연필로 지웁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이렇게 풀을 붙여서 여기 밑에 부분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흰색깔 색종이를 사용해서 여기 눈하고 여기 이빨 부분을 그려줄 텐데, 우선 흰색 색종이를 이렇게 밑에 대고요. 이번에는 노란색 부분 위에 부분을 이렇게 본을 뜹니다. 여기까지 이렇게요. 여기까지가 노란색 부분이죠. 여기 부분에 눈을 그릴 텐데 부분 있죠? 여기 부분에 여기 반 정도 위에서부터 이렇게 삼각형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위로 조금만 비스듬하게 올려주세요. 이렇게요. 자, 여기도 여기 반 정도 된 부분에서 사선으로 살짝 올리고요. 이쪽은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도 이쪽은 조금만 이렇게 선을 긋고요. 자, 이렇게 그립니다. 네임펜으로 테두리를 그리겠습니다.
이쪽 부분은 검은색으로 색칠을 해주고요. 연필 부분은 지우개로 지우겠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 부분은 빨간색으로 색칠합니다. 이렇게 그리면 눈이 만들어지는데 이걸 가위로 자르겠습니다. 자르고 여기 모퉁이 부분을 조금 잘라서 반을 쳤고요. 뾰족하게 삼각형을 만들고 끝부분을 둥그스름하게 마무리 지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빨이 그려지고요. 자, 이렇게 그려놨는 눈을 우선 얼굴에 붙여보겠습니다. 이쪽 부분에 이렇게 풀을 칠하고요. 이렇게 눈을 비스듬하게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붙이고요. 여기 부분은 조금 층이 되는 부분은 이빨을 붙입니다. 이렇게 이빨을 붙이고 네임펜으로 이 부분을 표시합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여기 코 부분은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이제 여기 위에 부분을 꾸며주도록 할게요. 자, 빨간색 색종이를 이렇게 밑에 두고 여기 위에 부분만 이렇게 본을 뜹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밑에 아까 본 뜬 부분, 이 밑에 부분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와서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그려줍니다. 밑에 부분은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요. 자, 여기 선대로 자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빨간색으로 해놓고 분홍색 부분도 옆쪽에 살짝 붙여야 되니까 분홍색 색종이 위에 빨간색 본을 두고 여기 오른쪽에 두 개 이렇게 따라 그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 끝부분을 이렇게 그리고요. 자, 여기 선 따라 가위로 자릅니다. 혹시 이 부분이 좀 작아서 만들기가 어려우면 하얀색 색종이로 이렇게 위에 부분을 그려놓고 사인펜으로 색칠을 해도 됩니다. 연필선은 지우개로 지울게요. 이렇게 작은 부분은 지우개로 지우다가 찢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우개를 가까이에 손을 대고 힘을 많이 주지 않고 이렇게 지웁니다. 조각을 붙여보겠습니다. 끝부분에 살짝만 풀을 칠하고 부분을 이렇게 붙이고요. 이렇게 붙이고요. 그 다음 이쪽 부분에 풀을 붙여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붙이면 엘리게이의 얼굴이 완성됩니다. 몸의 아랫부분을 우선 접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접고요. 펴서 색깔이 있는 면이 아래로 오도록 하고 다시 삼각형으로 반을 접습니다. 펴서 반대 방향도 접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접으면 삼각 주머니 접기가 됩니다. 여기 벌려진 부분 쪽으로 이렇게 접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선을 따라 앞으로 한번 접었다가 뒤로 한번 접고 다시 접었는 부분을 모두 펴주세요. 그리고 여기 한 장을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접고요. 이렇게 돌려서 한 장을 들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들고, 자, 이렇게 내려주세요. 이쪽 부분도 이렇게 내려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한 손은 여기 잡고 오른손은 이렇게 당겨서 다시 이쪽 손으로 당겼는 부위까지 이렇게 잡고, 여기 끝부분은 손으로 형태를 만들고 이렇게 눌러 접어줍니다. 자, 반대 방향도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벌리고, 자, 이쪽에 반대 방향 이쪽 부분을 이렇게 손으로 넣어서 형태를 잡고 위아래로 눌러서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부분에서 이렇게 살짝 벌려서 앞면이 보이도록 이렇게 해서 여기 뒤에 부분, 접었는 부분은 이렇게 내리고요. 자, 이렇게 이쪽 부분이 평평하게 되도록 이렇게 눌러 접어줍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펴서 뒷부분은 이렇게 접었는 부분은 이렇게 내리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돌려서 앞이 보이도록 하고, 자, 이렇게 이 부분이 평평하도록 이렇게 접어 눌러줍니다. 여기 다리 부분에서 요 꼭지점이 여기 접었는 부위까지 오도록 이렇게 접고, 계단 접기로 이렇게 조금 남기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공간이 남도록요. 이쪽 부위도 요 꼭지점이 여기까지 가도록 이렇게 접고, 계단 접기로 해서 이렇게요. 이렇게 접고 끝부분은 살짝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돌려서 여기 보면 계단 접기 있는 부분, 여기 부분을 조금만 비스듬하게, 자, 이렇게 접어줍니다. 여기도 이쪽 계단 접기 있는 이쪽 부분을 이렇게 안쪽으로 조금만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부분은 이렇게 뒤로 접어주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뒤집어서 지금 한 장을 이렇게 대각선으로 접고 다시 이렇게 조금만 올려주세요. 이렇게 꼬리 부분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몸의 아랫부분이 완성됩니다. 자, 몸의 윗부분을 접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접고 색깔 있는 부분이 아래쪽으로 오도록 해서 삼각형을 접습니다. 그리고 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사각 주머니 접기를 만들어주고요. 여기 벌려진 부분 쪽으로 여기 선과 여기 선이 만나도록 이렇게 접고 이쪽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뒤집어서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접고, 자, 위에 부분은 이렇게 접었다가 펴고 뒤로도 이렇게 접었다가 펴주세요. 그리고 다시 다 펴니다. 한 장만 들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쪽도 한 장만 들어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부분을 이렇게 내려주세요. 그리고 여기 한 장을 이렇게 내려서 여기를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접고, 자, 여기 사이를 이렇게 벌려서 여기 안으로 접었는 이 부분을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접어서, 자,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펴서 이렇게 안으로 접었는 부분을 이렇게 사이에 손을 넣어서 바깥 부분으로 이렇게 만들고 다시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눌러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려주고요. 이렇게 뒤집어서 끝부분은 조금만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부분은 이렇게 올려줍니다. 자, 밑에 부분과 위에 부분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쪽 부분에 이렇게 풀칠을 해서, 자, 여기 이렇게 연결을 하는데 여기 꼭지점이 여기 선에 닿도록 이렇게, 여기도 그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사이 부분은 풀을 칠해서 고정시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엘리게이의 몸이 완성이 됩니다. 몸을 꾸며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남아있는 노란색 색종이를 이렇게 밑에 대고요. 자, 위에 부분에 이렇게 접었는 몸 부분을 대고 여기 팔 부분, 여기 이쪽 부분에 이렇게 표시하고요. 여기도 이렇게 표시를 다리 부분을 합니다. 자, 이렇게 뻔히 떠지는데 이렇게 팔 부분은 연결을 이렇게 선을 그어서 연결해 줍니다. 자, 그리고 이쪽 부분이 다리 부분이 이렇게 갈라지는 부위인데 이쪽 부위에서 여기 전체 쪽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이쪽도 이렇게 그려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가 팔 부분인데 팔 여기 위쪽 부분에서 이렇게 하고 요 위에 부분은 이렇게 올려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부분을 가위로 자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연필선은 지우개로 지웁니다. 자, 이렇게 잘라놓고 접을 때 잘라놓은 여기 조금 조각이 있습니다. 이 조각을 이용해서 여기 무늬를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무늬를 하나 만들고, 자, 이렇게 무늬를 하나 또 만들고, 자, 이렇게 또 하나를 만들고요. 자, 여기다가 붙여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튀어나왔는 부분은 가위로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무늬가 꾸며지는데 몸에다가 붙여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풀을 칠하고 만들어 놓는 무늬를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붙이고 얼굴 부분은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여기 손 부분을 그려볼 텐데 얼굴 접을 때 잘라놓은 여기 조각을 반을 접어서 자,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가위로 자릅니다. 연필선은 지우개로 지웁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놨는 손을 풀 칠해서 이렇게 손 뒤쪽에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붙이고요. 여기 꼬리 부분에 이 부분을 좀 더 꾸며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빨간 색종이 조각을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이렇게 자르고요. 여기 끝부분에 노란색으로 조금 붙일 거예요. 자, 이것도 노란색 색종이 조금 남았는 거를 이렇게 덧붙이고요. 그리고 뒤에 부분은 가위로 자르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이 되는데 이거를 꼬리에다가 붙일게요. 이렇게 붙이면 엘리게이가 완성됩니다. 즐겁게 접으셨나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